겁을 먹고 결국 돈을 잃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믿는다. 반면 버핏은 투자 대상으로 고려 중인 기업에 관한 모든 걸 배우는데 집중한다. 이게 중요해요. 기업에 대해서 모든 걸 배우니까 그러니까 잠시 지금 잠깐 뭐 올라갔어. 이거 뜨는 것 같아. 이렇게 하지 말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는 다음 세 가지 주요 영역에 초점을 맞춘다. 자, 봅시다. 사업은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워야 한다. 그 사업을 설명할 때 막 복잡해. 여러분, 진짜는 그냥 한번 딱 얘기하면 돼요. 유재석. 그러면 아, 어떤 사람 이게 알잖아요. 아, 나는 누군데요. 뭐 하고요. 뭐 하고요. 뭐. 이게 말이 길어지면 복잡하다는 거예요. 두 번째, 사업은 일관된 운영 역사가 있어야 한다. 무슨 얘기냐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렇게 안 되고 꾸준함으로 쭉 그거 어떤 CEO의 능력이나 어떤 그 회사의 기업 가치와 정신과도 연관이 있겠죠. 세 번째, 사업은 유리한 장기적 전망을 가져야 한다. 뭐 이런 얘기할 때 우리가 한국의 카카오톡 얘기하잖아요. 카카오톡이 없어졌을 때 대리로 그 자리를